네, 안녕하십니까. 강비현입니다. 지금 이 지수가 어, 일단은 좀 시장 분위기가 어, 좋으면서도 좋은 점도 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불안한 요소도 있는 것 같아요. 실제로 지금 이 구간 꽤 오랜 기간에 좀 강력한 저항으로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아직까지는 돌파하지 못하고 있거든요. 계속 시도는 하고 있는데 번번이 맞고 떨어지면서, 근데 이번에는 좀 약간 다르다. 이번에는 상승 이후 살짝 눌렀다가 다시 이 구간을 돌파하려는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. 다만 걱정인 거는 또, 또 미국장이 조금은 너무 좀 단기 추세가 좀 빠르게 오른 만큼 추세가 살짝 밀리고 있거든요. 계속 이런 패턴이에요. 결국에는 상승했다가 이 상승했다가 조정받다가 상승했다가 또 조정받다가 또 상승했다가 슬슬 조정이 나고 있는 모습이어가지고 또 미장이 좀 빠지면은 우리 한국장도 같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 그렇게 좀 좋은 분위기는 아니다. 그래서 아, 아무래도 조금은 비중 조절을 할 필요가 있다. 그래도 아예 매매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. 그중에 제가 좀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이 LB세미콘이라는 종목입니다. 일단은 여기서 좀 하락하다가 이 구간에서 좀 박스를 좀 치고 있거든요. 근데 이 구간에서는 그, 그렇게 막 돈이 들어오거나 그런 흔적이 없는데 최근에 여기 그래서 이천억이 넘는 돈이 들어옵니다. 실제로 이 이후에는 거래가, 거래량이 대폭 감소하면서 분명 조정은 나왔는데 이제 거래량이 빠져나가는 흔적은 없어요. 일단 그래서 거래대금은 합격. 그럼 차트는 어디냐? 제가 말씀드렸죠? 이 박스 구간의 거의 하단 부분에 해당하기 때문에 차트도 꽤 좋은 자리에서 이 구름대 돌파하고 일정 부분 지지를 받고 있다. 그럼 재료는 뭐가 있냐? 마지막으로 재료가 최근에 이 소니가 이 삼성전자 협업을 하기 위해서 또 이제 한국 쪽으로 이렇게 이전한 방안을 타진하고 있다. 근데 그래서 딱 정확하게 이 후공정을 이제 한국에서 진행하는 방안을 추진 중인데 이 딱 명시가 됐어요. 기업이 LB세미콘, 두산테스나, 에이엘티. 저는 세 종목이, 세 종목을 좀 뉴스가 나오고 나서 좀 관찰을 했는데 그 중에는 그래도 LB세미콘이 이 거래대금도 잘 터졌고 차트도 괜찮은 자리에 있고, 그리고 재료도 어 아무래도 거래대금 차트가 터진 만큼 재료에 대한 좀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.
그래서 좀 LB세미콘을 좀 눈여겨보고 있고요. 또 여러분들도 한번 제 얘기, 제 영상 보시고 한번 LB세미콘 과연 가능성이 있는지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 충분히 일단은 이 구간은 하단 구간이기 때문에 매력적인 자리로 생각하거든요. 다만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 상황은 그렇게 좋지는 않다. 조금은 이제 단기 고점에 모인 만큼, 그래서 더 돌파해주면 문제는 없겠지만은 갑자기 좀 시장이 밀리면서 좀 지수 앞에 장사 없다고 시장이 빠지면서 종목들도 좀 대거 빠질 수가 있는데, 지금은 좀 눈치 싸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비중은 너무 많이 들어가기는 애매하고, 더 빠진다면 저는 근데 이런 이렇게 하단 부분에 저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이렇게 다시 이렇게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 얼마든지 돈이 들어온 만큼 누군가는 매수를 했는데 나간 흔적은 없기 때문에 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또 다시 이렇게 상승하는 추세가 나올 수 있다. 그래서 저는 LB세미콘을 되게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네, 이상 강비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